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넥스페이스 코인 얘기를 좀 드릴 건데, 현재 결론적으로 상장가 4,800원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지만, 최근 들어서 이 9월달부터 오히려 세력들과 기관들이 다시 한번 이 나왔던 발행량들 모아서 이 저점에서 매집을 진행하면서 힘을 모으고 있는 과정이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곧 있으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V자 반등 나오면서 확실하게 2차 펌핑 준비를 할 건데, 그래서 지금 당장 제일 중요한 이 넥스페이스 정확한 2차 펌핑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가까지 같이 말씀을 드려볼 건데, 제가 이 11월의 첫 번째 종목으로 고른 바로 이 넥스페이스, 저한테 이 숫자로 7이라고 보내주신 분에게 이 11월 1일에 바로 매수가 450원 이상, 그리고 매도가는 700원 이상, 다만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오를 여력이 충분한 이 코인 현재 진행형으로 바라보고 1차적으로는 700원 이상에서 한번 익절을 들어가셔라 말씀드렸고, 실제로 차트를 보셨을 때 이때 잡아드린 날부터 반등을 시작했고 말씀드렸던 가격대 구간까지 정확하게 맞았기 때문에 리스크 없이 단기적으로 수익 얻어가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, 그리고 저는 이렇게 뭐 제 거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기 때문에 어떠한 이 정보로 인해서 추가적인 금전 요구 이런 거 절대 없기 때문에 그냥 걱정 마시고 그냥 정보 한번 받아본다 셈치고 연락 주셔도 아무런 손해가 없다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 세력의 최고점 매도가가 어디인지 그리고 2차 폭등 시간까지 같이 추가적으로 준비를 했는데, 만약에 조금 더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 9469-5922, 아직 넥스페이스가 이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굉장히 많이 남기고 있는 지금의 시점에서 이 문자로 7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여러분들 연락 받는 순서대로 이 문자 시스템으로 실시간으로 자동으로 보내드리면서 이번에 수익 가파르게 마지막까지 챙겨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연락을 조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잠깐 비트코인 현재 시즌 종료를 앞두고 있는 상태에다가 비트가 영향을 받으니 알트코인까지 같이 많이 말라버린 이 시점에서 이제는 코인판 많이 죽었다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다가오는 26년도 불장 곧 있으면은 시작될 수 있는 지금의 기회의 장에서 여러분들이 미리 포지션을 잘 잡아놔야, 지금 준비를 해야 역대급 폭등 준비하는 이 다음 26년도 핵심 코인과 함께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이 기회의 구간이 생기기 때문에 오늘 영상 뒤에서 1분만 집중해서 보시면 누구나 수익 가능한 현재 코인장의 상태와 이 추가적인 핵심 코인까지 같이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 집중해서 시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몇 달 전 비트코인 시세 126K를 찍으면서 역대 최고가의 기관 투자자의 효과가 같이 반영이 됐죠. 이렇게 엄청난 드라마틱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배경에는 바로 이 블랙록 그리고 피델리티, 아크 인베스트먼트 같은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들이 이 추가적인 비트코인의 ETF, 이 기관성 자금을 넣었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랠리가 가능했다. 이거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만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17 그리고 21불장 때 나왔던 이 단타성 자금과는 이 성질 자체가 다른 이 엄청난 안정적이고 거대한 자금이 뒷받침해 주면서 확실하게 그래프 끌어올려줬는데, 반대로 현재 지금은 어떻습니까? ETF, 블랙록, 그레이스케일, 그리고 비트와이즈의 피델리티, ETF 전부 다 롱 포지션 강제로 청산을 하고 순유입된 ETF 자금이 전부 다 빠져나가면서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제 다시 한번 시즌 종료를 앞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불안감이 장난이 아니실 겁니다. 지금 들어가 계신 분들, 아 이제 나도 더 이상 물리기 싫은데 여기서라도 손절하고 나가셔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고, 아 이제 코인으로 돈 벌장 이 기회는 더 이상 오지 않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아셔야 되는 게 지금 현재 이렇게 그래프가 떨어졌다는 게 비트코인의 종말을 의미하냐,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이번에 돈 벌기 힘들다고 말씀드립니다. 반대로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기관의 자금이 들어왔을 때는 엄청난 상승 나와줬죠. 이때는 마찬가지로 이 알트코인까지 같이 영향을 받으면서 엄청난 순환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비트코인 자금이 빠진 상태에서 이 자금의 눈이 어디로 돌아갔냐? 바로 알트코인입니다. 10월 말 기사를 가져왔고요. 첫날부터 900억 이상 몰렸던 이 알트코인 ETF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고, 이 솔라나 ETF 한 달 만에 1000억 원 유입, 알트코인 투자 상품 관심이 증가하고, 블랙록도 마찬가지로 이 하루 유입, 추가적으로 ETF에 같이 다시 한번 힘을 쏟아주면서 이 비트코인 상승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직전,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알트코인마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. 현재도 이 수많은 알트코인 ETF가 대기를 하고 있고 4분기에는 ETF 서사가 빠르게 주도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 디파이와 같은 분야들 굉장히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고요. 알트코인이 오히려 4개월 만에 최저 수준까지 도달을 하면서 유동성이 풀리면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이 반등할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무조건 주목해야 하는 26년도 시장을 뒤흔들 코인, 실제로 제가 가져온 이 코인 23년도 연말 그래프 보이십니까? 횡보를 하다가 이 기관에 ETF 자금이 들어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내리 보여줬었던 이 코인, 마찬가지로 24년도에도 똑같이 해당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오히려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 한번 ETF 자금과 이 비트코인 순환매에 영향을 받으면서 엄청난 상승 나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 코인 현재 25년도에 굉장히 잠잠한 상태입니다.
그리고 말씀드렸던 이 블랙록 같은 이 거대 기업에서 추가적으로 ETF 자금을 유입시키려는 준비를 하고 있는 지금의 상태. 따라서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코인 지금 들어가야지, 여러분들이 중간에 오르는 구간에서 망설이다가 이 수익 놓치지 말고 여기서 들어가셔서 기회를 잡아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실제로 지금 알트코인으로 전반적으로 눈을 많이 돌리고 있고, 오히려 이 비트 관심이 조금 빠진 지금 순간이 여러분들 굉장한 기회라는 걸 반드시 알기 위해서 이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월가 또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. 네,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기관의 역대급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26년도 이 불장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먼저 선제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 수혜 코인 010-9469 5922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문자로 이 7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이 행운의 숫자와 함께 바로 이 코인은 어떤 코인인지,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나실 수 있는지 바로 내용 즉시 발송해드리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드렸던 것처럼 1분 이상 시청을 하신 분들은 모두 가져가실 수 있게 이번에 굉장히 제한을 풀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보는 즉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로 문자 시스템으로 발송드리니까 참고해 주셔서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제가 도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